자, 몇 개나 얻어줬죠? 어, 자, 오늘 금요일. 야, 돈 이십만 원 모았어. 자, 일단은 오늘의 운세 한번 보고요. 자, 오늘은 안 좋아요. 오늘 같은 날은 어, 가면 안 됩니다. 자, 이리듐 광석이, 야, 이십오 개니까 이거 바로 저기 맡겨버리자. 가서 이거 가지고 저기 그, 아, 밤 열 시까지 뭐하고 기다려요? 할 것도 없는데. 자, 그냥 자요, 그냥. 네. 자, 자고 이제 내일은 겨울이네요. 자, 일요일이니까 이제 뚫렸을 거고. 아, 뭐야 이거. 라이노스가 회를 보내줬네. 자, 일단은 돼지장전부터 갔다 와주겠습니다. 아, 우리의 설탕 당근 언제 나오냐. 아, 이거 마지막 수확이다. 마지막 수확해요. 자, 여러분들 수확의 참재미를 느끼. 이런데 정작 내가 은하님 호스팅 해준 적이 한 번도 없어. 왜냐면은 <laughs> 끝날 때 은하님이 내 방송 안 하거든. <laughs> 한 번, 한 번도 없어. 이거 다 배워줍시다. 야, 얘네 먹지마 이제. 굶어 이제. 숨지마 이것들. 어우, 소리 봐라. 갈게요. 됐어. 가자. 바로 가자. 아, 염소와 이틀에 한번 소는 매일이죠. 자, 와인, 배터리. 배터리 하나 나왔다. 아, 배터리 사야 되나? 이거 나오는데. 아, 하나는 다 갖고 있자. 이거 퀘스트 깰 때 필요하니까. 자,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대장간 빨리 이동하면은 갈 수 있어요. 자, 자, 이리듐 곡괭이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 야, 빨리 해라. 좋은 말 할 때. 자, 그리고, 어, 여기다가 쿨쿨. 자요. 아, 팬츠가 아니라 팬티. 팬츠가 팬티잖아요. 그러니까 핫 팬티겠지 사실은? 아닌가? 핫팬츠 안 주고 기다리면 촌장이 뭔가 준다고 하는데. 아, 진짜요? 그런 것도 있어? 자, 일단 예, 메모리님 들어가세요. 오늘의 운세. 어, 약간의 행운. 아, 노래 봐라. 와, 겨울 노래 좋다. 야, 지금 이렇게 얼었는데 저게 나오니? 야, 내 겨울 노래 진짜 좋다. 몰랐는데 갑자기 오랜만에 들으니까. 예, 뜨거운 팬티죠. 예. 그럼 어, 좋아. 자, 이제 대형 염소젖 하나만 나오면 되네요. 오늘 자고 내일 아침에 대장간에서 저거 찾아주고, 그리고 운이 좋으면은 바로 그 사막광산까지 돌아보도록 하죠. 자, 자, 자.
원래 겨울엔 많이 자는 거예요. 자, 연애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여러분들. 어차피 다 생길 사람 생기고 안 생길 사람 안 생깁니다. 눈이 내린다고? 아, 일기예보 보면 안 되는데. 오늘의 운세. 자, 아, 그저 그렇대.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왔다. 끝. 낙농번들 이제 <laughs> 설탕 당근 빼고 끝. 좋아요. 동면하자, 동면. 뭐 겨울에 할 것도 없는데 뭐 낚시밖에 할 거 없잖아. 자, 이거 넣어주고요. 낙농번들 끝났죠? 좋아요. 이제 낙농번들도 끝났겠다. 보상도 받아주고. 아, 치즈프레스야, 보상이. 자, 그리고 이리듐 갱이는 좀 채, 챙겨줄게요. 자, 이 말밖에 드릴 게 없네요. 자, 우리의 잘못은 아니에요. 예, 우리 세상이 그런 것 뿐이지. 자, 자고요. 내일 캐볼게요. <clears throat> 나왔다. 자, 끝! 자, 이거 크로커스 눈마 넣어주고요. 자, 그러면 요 다리 재건축. 요거는 저거죠? 채석장. 자, 채석장 이제 뚫립니다. 그래도 광산 가기에 좋은 계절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세 보고요. 저기만 갈게요. 그 어디야? 운세 보면서 저쪽 던전이나 가죠. 사막광산이나 운 좋은 날. 네, 그럴 때는 한번 가죠. 설탕무 키우자고? 설탕무 없는데. 자, 그리고 여기서 앵무조개가 여기에 염색사 아니네. 현장조사원 여기 요거 넣어주면 되고요. 자, 잡시다. 집으로 가서. 그리고 금요일에는 혹시 모르니까 돼지상점 확인해 줄게요. 설탕 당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좋아. 아우, 저도 이거 많이 질렸죠. 억지로 했어, 한때는. 사람들이 하도 계속 해달라 왜 안 하냐 그래서. 지금은 그냥 어 약간 얘기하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사고를 우리는 것도 힘든데, 이게 저는요 사고를 우리고 싶어서 우리는 게 아닙니다. 예, 자, 오늘의 운세. 아, 오늘 힘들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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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았어요. 아, 오늘 운수가 안 좋구만. 이불 밖은 아주 위험해. 자, 아, 오늘 기분 그래? 자, 오늘도 티비 보고 자요. 자, 약간의 행운 자요. 강운 나올 때까지 자요. 짜증나 있다고? 자, 오늘의 운세. 오, 나왔다. 자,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일 인용 고급형 리무진 버스 갑시다. 좋아요.
알아서 들어가세요. 자, 아, 이거 다 캐줘요. 자, 여기 광석 캐러 온 거지 뭐 땅화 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깊이 가는 거는 천천히 해주면 되기 때문에. 아니야, 이거 돌로 날려. 아, 귀찮아. 오, 나왔다. 무지개 광석. 나이스. 좋아요. 됐어. 나왔어, 나왔어. 오예. 좋았어요. 자, 그 여기서 철 파밍도 같이 해주고. 좋아. 게이드. 좋아. 파밍도. 여기도 별거 없네. 자, 이제 폭탄 이십 개밖에 안 남았는데 거의 딱 맞네요. 예. 자, 여기까지 다니면서 먹어주고, 여기 석탄도 챙겨주죠. 자, 알뜰살뜰하게 전부 다 가져갑시다. 좋아, 게이드. 이리듐도 한 백 개 모이지 않았나? 백이십구 개 충분하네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딱 파밍해주고 다음 터-, 다음 차례 넘어가고요. 다음 층 됐어. 그래서 이게 끝이다. 이게 이게 끝이에요. 자, 좋아. 자, 좋아요. 이제 갤럭시 소드 내일 얻어주면 됩니다. 자, 금속바의 가치가 오십 퍼센트 오릅니다. 석탄을 발견할 확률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탐사자가 좀 더 낫죠? 왜냐면 이거 금속바 아무도 만들어서 파는 사람 없어. 자, 집으로 갑시다. 와, 이제 자, 마스터키가 이제 그 다음 퀘스트 줄 텐데 아마. 자, 조자. 어, 저기 아마 저거에 있을 텐데. 배터리 갖다 놓아야 되나? 저게 저거죠. 그 요거 그 요 배터리 요거 퀘스트 좀 깰게요. 자, 두 시 이후까지 할 수 있는 버그 막혔어요. 아니요, 돼요. 되긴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아, 와이파이 문제였어요. 자, 여기 그 요거 갖다 놓는 거, 이거 배터리 갖다 놓는 거 이거 할게, 할게요. 자, 좋아.
자, 무지개 껍질을 기차역에 가져와 상자 안에 넣어둬라. 자, 무지개 껍질. 그죠? 자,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자, 총장의 냉장고에 비트 열 개. 자, 자, 비트 여기다가 넣어줍시다. 자, 용에게 최후의 만찬을 줘라. 아, 저게 뭐였지? 용한테 뭐 갖다 주는 거죠? 태양, 아, 태양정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태양정수. 가는 길에 한꺼번에 하면 되겠네. 자, 일단 용한테 이거 주고 옵시다. 좋아. 용의 심연에 정수를 놓았습니다. 그러자 눈구멍에서 메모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꽤 잘하는데 꼬마. 내 오두막에 있는 장작 더미를 확인해보라고. 미, 마스터키. 자, 일단은 이거 받아줄게요. 갤럭시 소 빠라라라. 프리즘 파편이 그 형태를 바꿨다. 엄청난 느낌이 힘이 느껴진다. 별, 갤럭시, 별, 아, 갤럭시 소드, 별을 얻었다. 자, 왜 이게 갤럭시겠어? 어? 잘 터지거든. 자, 자, 그리고 장작 더미를 확인하면 퀘스트 끝. 좋아요. 자, 됐어요. 회원카드를 얻었다. 자, 자요, 이제. 자, 이제부터 잡니다. 어, 애들 생일만 좀 챙겨주죠. 어, 합의 생일. 합의 생일은 커피를 줘야 되는데, 커피를 사려면 거스네 가야 되는데, 거스는 오후에 여는데, 아, 안 챙겨. 나중에 챙깁시다. 오늘은 나와라, 제발. 나왔다! 설탕 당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온실 뚫을 수 있어요, 드디어. 아, 프리덤. 좋아. 자, 설탕 당근 나왔다. 자, 온실. 자, 설탕 당근. 봄작물. 지금 됐어요. 보이스 좀 늦췄어요. 아, 캠을 좀 늦췄어요. 자, 좋아요. 봄작물 번들. 자, 성장촉진제. 그리고, 자, 드디어 온실 뚫립니다. 내일 뚫리죠? 오늘 당장 안 뚫리고. 자, 그러면은 이거에 맞춰서 스프링쿨러도 좀 가져야겠네. 정말 많고 멋진 번들이나 이다모. 자, 갑시다. 요거 설사 촉진제. 어? 아, 이거, 이거 화요일에 팔죠? 폭풍성장 촉진제. 오늘 안 팔죠? 스타후르츠 좀 사고요. 이거 언제 팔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이백 개면 되려나? <laughs> 아, 켜져 있어가지고 색깔이 달라서. 자, 자, 주니모.
자, 수고했어. 자, <laughs> 기적의 씨알에. <laughs> 자, 자, 폭풍성장 촉진제 언제 팔아요? 빨리. 자. <laughs> 아니, 못 볼 수도 있지. 예, 자, 저렇게 혼자 나오니까 어, 이제 집 커졌다. 자, 곰탱이 좀 옮기자. 곰탱이 내 옆에서 자. 그리고 여기, 여기다 놔. 자, 이 노래하는 석상은 어, 이 침대 밑에 놔. 띵띵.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어, 식탁 위에 올려놔. 됐어. 아니야. 다 올려놓자, 식탁 위에. 찻잔 여기 놔. 꽃병 여기다 놔. 됐어. 자, 좋아요. 이것도 여기다 놔. 자, 폭풍성장 언제, 언제, 언제? 됐어. 자, 여기다가, 아, 제가 돌 좀 가, 가, 여기 돌 되나? 여기에 돌장판 됩니까, 여기? 아, 되네. 돌장판. 자, 돌장판 좀 가져올게요. 들어가. 자, 됐어. 아홉 개. 딱 됐죠? 여기, 여기. 화요일날 폭풍성장 촉진제를 사고 나서 뿌리고, 그 다음에 심어줄게요. 성장 촉진제 뿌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고대 씨앗이랑 스타후르츠도 준비해 줍시다. 고대 씨앗, 스타후르츠. 네, 스타후르츠 그냥 귀찮으니까, 아, 성장 촉진제 있는 거 좀 쓰자. 이십 개 있죠. 자, 안 쓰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런 바보가 있나? 자, 여기. 자, 이제 물 주면 되겠습니다. 물을 주는데 왠지 물을 한번 주면은 모자랄 것 같은 딱 그 물이에요. 저는 현명하게 물을 미리 한번 뜨고 딱 여기서 물을 이렇게 줍니다. 자, 좋죠. 자, 자, 씨앗 만들기 갑시다. 씨앗 제조기 잠깐만. 이거 나무가 없네. 못 만드네. 여기서부터 생긴 거라고. 자, 잡시다. 자, 자요 이제. 자, 자, 일어났네. 바로 자. 자, 또 바로 자. 아, 목요일날 저거 샀어야 되는데. 폭풍성장 촉진제. <laughs> 아이씨. 자, 가자. 됐어요. 자, 여러분들 봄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이 년 차입니다.